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이런 상상이 혹시 되실지 모르겠어요. 한 어촌 식당에서 두 어부가 식사를 하는 중에 갑자기 폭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어날 것이니 주민 여러분은 정박한 배를 관리하는 데 신경을 쓰라는 안내방송이 나왔습니다. 이때 한 사람은 호들갑을 떨며 난리를 떠는데 한 사람은 묵묵히 먹던 음식을 계속 먹습니다. 알고 보니 묵묵히 밥을 먹고 있는 사람은 배를 정박시킬 때 닻을 바닷속 깊이 든든하게 이미 내린 사람입니다. 아무리 파도가 쳐도 자신의 배가 멀리 가지 않으리라고 확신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또 한 사람은 닻을 내려두지 않은 사람입니다. 물결 이는 대로 배가 떠다니도록 놓아두었으니 폭풍이 일면 배가 어디론가 휩쓸려 갈 것이 뻔합니다. 그래서 호들갑을 떠는 거죠. 신앙생활에도 닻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혹 폭풍을 만나도 요동하지 않도록 떠내려가지 않도록 든든히 붙잡아주는 닻이 필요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의 닻을 내릴 만한 아주 믿음직스러운 말 한마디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실 때 저도 같이 죽었습니다 하는 심정으로 자신의 죽음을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리십니다. 예수님처럼 왕이라 일컬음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주님을 부인하면 예수님도 그들을 부인할 것입니다. 바로 부활신앙이죠. 이 말 한마디는 바울의 인생을 매우 단단히 붙잡아준 아주 믿음직스러운 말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 자기 삶의 죽음을 선포하고 오직 주님의 부르심을 쫓아서 살아갔습니다. 디모데 후서를 쓰고 있는 지금도 그가 옥에 갇힌 처지이지만 마치 매이지 않은 사람처럼 자유롭고 든든합니다. 주님이 자신을 살리실 것을 믿기에 한치의 후회함이나 흔들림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것을 확신하면서 소망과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당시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면서 더 이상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살아날 것, 자신들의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으니 당연히 표류하는, 떠다니는 인생이죠. 부활을 부정함으로 자기 자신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영원한 것을 거부했습니다. 당연히 흔들리고 휘청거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기초로 삼아야 할 신앙의 닻이 있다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우리를 위한 구원의 터를 견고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그의 부활을 믿으며 사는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활을 믿는다면 인생의 든든한 터전이 생기는 거죠. 거친 파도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어주는 소망의 닻이 생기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말이지만 성경이 증언하는 아주 분명한 사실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초대교회는 이 부활에 대한 고백 하나를 가지고 그가 신자냐 아니냐를 구별했습니다. 만일 이 부활이 없다면 예수를 믿는 자신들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일 거라고 부활에 대해서 확신합니다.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얼마든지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고 그래서 교회의 모임을 한갓 친교를 위한 모임 혹은 문화나 취미 활동을 위한 모임으로 전락시키는 사람들이 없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스스로의 선택대로 방황하고 허무하게 가라앉아 버릴 것입니다. 지금 내 형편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시오. 이 부활신앙은 결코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 부활에 동참하게 할 것입니다. 티비의 뉴스 프로그램의 앵커 아시죠? 날씨를 전하는 소식 끝나면 카메라가 다시 앵커를 비춰주고, 또 여의도 소식이 끝나면 다시 또 앵커를 비춰주고, 이 복잡하고 다양한 우리들의 삶, 부활신앙이 여러분 삶의 앵커 역할을 해서 여러분이 주변 환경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매우 안정적인, 매우 안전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